민준최입니다. 제가 오늘은 내 카드를 마술이 아닌 내 카드를 팔아먹을 건데요. 먼저 이 라이더백, 이 빨간색이 그냥 똑같은 라이더백, 이걸 2,000원에 팔겠습니다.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전기같이 생긴 이 덱을 팔게. 이 덱은 10,000원에 팔게요. 상태는 좋고요. Flourish도 잘 됩니다. 미끌미끌해가지고 지금 flourish가 잘 안되네요. 상태는 좋고요. 네, 이거 8호용이에요. 8호. 8호가 뭐냐면 카드를 셔플할 때 쓰는 기술인데, 이렇게 카드를 하고 이렇게 섞어주는 기술이에요. 이 덱을 flourish를 잘하시는 분한테 추천드립니다. 말고 있네, 죄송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팔 덱은 이 모나크입니다. 모나크. 이 모나크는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그래서 제가 그냥 5,000원에 팔게요. 5,000원에. 제가 오래 써가지고 그냥 5,000원에 팔게요. 5,000원. 이 정도면 5,000원에 팔면 싼 겁니다. 상태가 안 좋아서. 자, 광고 카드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5,000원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인피니티인데, 이 인피니티는 거의 쓸데가 없어요. 카드가 좋긴 좋은데 어디에 써먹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flourish는 잘 됩니다. Flourish는 잘 되는데 이 카드가 좀 뭐랄까 카드가 좀 낡고 부드럽습니다. 근데 물도 너무 많이 묻었고, 이 덱은 인피니티는 3,000원에 팔겠습니다. 아니다, 그냥 2,000원, 2,000원. 인피니티 2,000원에 팔겠습니다. 자, 인피니티. 인피니티는 제가 오래 써서 카드가 말랑말랑합니다. 말랑말랑 말랑말랑 이렇게 잘 꾸러지고 카드 잘 됩니다. 또 스프링도 잘 돼요.
자, 그리고 네, 끝입니다. 이렇게 모두 제가 총합해서 4덱을 살 거예요. 이게 모나크가 5,000원, 2,000원, 7,000원이고 7,000원, 27,000원, 29,000원입니다. 이 모든 걸 다 함께 사면 25,000원으로 해드리겠습니다. 이건 개인 거래고요. 전 부산에 살아요. 부산 센텀시티에 신세계인데 아시죠? 부산 센텀시티에 살고 주소는 더샵 센텀파크입니다. 그냥 센텀파크에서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. 제가 카카오톡 아이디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민준최였습니다.